예, 안녕하십니까. 팜스뱅크 유성일입니다. 어, 뭐, 언론에서 보도하기를 최강의 한파가 몰려온다 그러던데, 어, 예보대로 엄청 추운 날씨네요. 어, 이거 부산은 뭐 좀 보기 드물게 오늘 아침에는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. 어, 자, 이거는, 어, 제가 키우고 있는 열대어 수족관인데, 어, 고기들 많죠? 어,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, 어, 이, 지금 거, 그 종류가 거의 구피인데, 구피하고 뭐 네온테트라, 로즈 뭐 요렇게 좀 몇 종이 섞여 있는데, 어, 요 그 구피들 새끼 좀 받아가지고 다른데 이렇게 좀 옮겨 놓으라고 그래요. 다른 어항에. 이 보면 숲을 그 저 요 수초 속에 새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, 어, 요 새끼들 다시 곤란해서, 왜 그러냐면은 이 새끼들이 그 보이면은 이 구피는 구피뿐만 아니라 뭐 다른 그 종들도 새끼들을 잡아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수초를 이렇게 좀 무성하게 그 갖고 두는 이유도 이 새끼들이 숨을 수 있도록, 아마 수초가 없으면은 새끼들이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돌아다니기가 힘들 거예요. 보이는 대로 다 잡아먹어서. 그래서 새끼가, 그런 새끼들은 다시 모아가지고 따로 한편에 키우는 게 좋아요. 어, 그렇게 하면 장점이, 첫째는 새끼들을 죽지 않고 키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거고, 둘째는 어, 요 같은 연령대라 그럴까요? 어, 그런 그 연령대로서 모여놔서 나중 번식하고 하는데 참 그거 더 좋을 수가 있어요. 구피는 저도 한 이십 년 가까이 지금 이 어항을 키워보는데, 그렇다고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. 그냥 계속 이렇게 키우는 것만 키우고 있어서. 근데 키우, 구피들은 키워보면은 한 수명이 한 이, 삼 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꼭 이, 삼 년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게 또 잘 죽어요, 중간에. 뭐 이유 없이 또 그렇게 잘 죽어나가고 그러는데, 어, 그래서 지금 이 어항에 있는 것들도 마찬가지지만은도, 어, 작년에 받았던 그 새끼들을 모아놓은 거예요. 새끼들이 이제 이렇게 커가지고 산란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새끼들도 다시 모아가지고 같은 연령대로 해놓으면은, 다시 분리해 놓으면은, 어, 성장이라든지 세-, 그 번식 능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어, 새끼들을 받으려고 그 제가 준비한 어항입니다. 이게 원래 그 해수, 바닷고기를 키우던 그런 어항인데, 아, 해수는 정말 필요한 장비도 많고 굉장히 신경을 쓰고, 쓰고 손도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키우다가 좀 실패를 한 어항인데, 예, 이거는 뭐 산호죠? 산호가 이제 커서 이렇게 돌이 된 건데, 어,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걸 데드 락이라고 그래요. 뭐 죽은 돌. 만약 여기에 이끼 같은 것들이 물속에 많이 붙어 있으면은 그걸 라이브 락이라 그러고, 이렇게 지금 아무것도 없이 이런, 이런 건 데드 락이라고 그래요. 죽은 돌. 그래서 요 밑에 요거는 산호사라고 그럽니다. 이제 산호들이 이렇게 모래가 된 건데, 어, 이것도 그 요 입자 크기에 따라 가지고 호수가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호 정도 되겠는데, 이 호나 삼 호 되겠네요. 예, 그래서 이 어항 이거를 안 쓰고 버려놨었는데, 뭐 이걸 이용해 가지고, 어, 여기에 구피 새끼를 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한번 살려보려고 그래요. 어, 자, 어항을 좀 씻기 위해 가지고 뭐 화장실로 가져왔습니다. 이게 원래 해수, 그러니까 바닷물들이 담겨 있던 그런 해수라서 이거를 제가 전에 씻어서 넣어놨는지 그냥 넣어놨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만약에 안 씻었으면은 이 안에 염분이 좀 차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염분기를 좀 걷어내기 위해 가지고, 어, 물에 좀 우려낸다고 그럴까요? 일단 혹시 남아있을지 모르는 염분기를 우려내기 위해 가지고 물을 좀 담아 놓고, 어, 한 하루 정도 그 염분을 이렇게 해서 그 우려내 가지고 염분기를 제거할 거예요. 이게 이제 해수어항인데, 어, 색깔도 하얗고, 그래서 뭐, 그 해수기만 빠진다면은, 어, 이 자체도 이 안에서 열대어를 키우면은 또 색다른 맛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여기 있는 해수를 우려내 볼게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사무실에 그 사무실이나 집에 어항을 두면은 또 하나 좋은 점이 뭐냐면은, 어, 가습기 역할을 해요. 지금 제가 지난주에, 어, 한 물 한 요 정도까지, 물을 요 정도까지 채웠었는데, 지금 보면 물이 한 일주일 만에 이만큼 다, 그, 다 증발돼 버렸어요. 어, 양으로 따지면은 좀 물통으로, 플라스틱 저 물통으로 한 세 통 정도를 더 갖다 봐야 되니까 거의 한 오 리터 정도? 뭐 그 정도 물이 그 저 하루에 그 한 일주일에 증발이 되니까 어 뭐 웬만한 가습기 하나에서 나오는 그 가습기 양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자, 하루 동안 혹시나 있을 그 염분기를 빼내기 위해 가지고 하루 동안 물을 넣어서 어, 그 세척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 물을 채우고 어, 여기에 수초, 일반 수초를 갖다 심어도 괜찮아요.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다시피 좀 깨끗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나중 다 되고 나면은 요 조명등, 조명등 요렇게 세워가지고 여기에 불도 밝힐 예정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불도 밝힐 예정이고, 그리고 저기 있는 새끼들 이제 하나씩 가져와서 여기서 키울 거예요. 이쁠 것 같아요. 예, 요 뭐 자세히 보면은 새끼들이 굉장히 많은데, 어, 요거 잡을 때 저는 좀 재밌는 걸로 해요. 숟가락으로 잡아요. 하다 보면 재미도 있고 마치 꼭 낚시하는 기분이랄까? 예, 이걸로 이렇게 뜨면은 이렇게 의외로 쉽게 잡혀요. 세 마리 잡혔네. 어휴, 어휴, 이번에는 뭐 <laughs> 한 숟가락에 다섯 마리나 잡혔네요. 예, 이제 부어놓은 새끼들이 이제 며칠이 지났는데 뭐 아주 활동적으로 잘 놀고 있네요. 그리고 먹이 활동도 잘하는 거 보니까 이제 자리를 잡고 잘 살 것 같아요.
어, 물 본 지가 며칠, 한 이, 삼 일, 한 삼 일 정도 지났는데 벌써 물이 이만큼 뭐 줄어들었네요. 그 위에는 수초를 이렇게 놔놨는데 아직 심지는 않았어요. 근데 어, 얘들이 습관적으로 좀 자기들 그 보호를 위해서 수초로 숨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물 위에 띄워놨는데, 어, 일단 밑에도 조금 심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. 어, 고기가 많다 보니까 밥도 엄청 들어가요. 뭐 고기 사료값 이것도 들어가는 것도 금액이 만만치 않은데, 이렇게 큰 거 해봤자 가지고 있어봤자 얼마 못 가더라고요. 한 두 달? 그 종류가 좀 세 가지인데, 어, 이거는 입자가 이제 굵은 거, 예, 이거는 좀 큰 고기들, 그리고 어, 금붕어 먹이로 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굉장히 가는 거, 입자가 굉장히 가는 건데, 예, 요거는 뭐 구피 전용으로 해서 먹이는 건데, 이거는 특징이 이제 물속, 물에 가라앉아요. 구피 전용이고, 자, 요거는 뭐 부르기를 낙엽이라 부르던가 하여튼 그런데 굉장히 좀 이렇게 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부상이라 그래요. 이제 물 위에 뜨는데, 어, 먹이를 주면은 일단 부상은 물 위에 떠요, 이거는. 그래서 이거는 물 위에서 먹고, 요거 두 개는 가라앉는데, 그래서 요거를 어, 좀 골고루 섞어줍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그 부상을 많이 먹다가 이제 나중에 요거 다 먹고 나면은 밑에 바닥에 가라앉아서 먹이 활동을 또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어, 지금처럼 이렇게 물 위에 뜨고, 낙엽은 이렇게 물에 떠서 이렇게 위에서 또 먹게, 그 고기들이 먹게 돼 있고, 이제 좀 입자가 굵은 것들은 가라앉아요. 그럼 가라앉으면은 이렇게 밑에서 먹이 활동을 해요. 뭐 <laughs> 저는 이렇게 준비해서 그 사용하고 있던데, 사실 뭐 구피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어종도 좀 섞여 있어서 저렇게 주고 있는데, 어, 만약에 구피만 전용물로 하실 것 같으면은 저렇게 다 준비할 필요는 없어요. 저 중에서 뭐 한 개만 선택하시더라도 뭐 배만 부르면 되니까요. <laughs> 예, 수초를 가지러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어, 이거 하나가 이렇게 한, 그, 한 포기로 자라나가는데 밑에 이렇게 이제 뿌리까지 달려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번식을 해요. 요거 하나하나들 들어보면은 뭐 이렇게 다 한 포기식으로 돼 있는데, 예, 이게 이름은 어, Water Sprite, 저 American Water Stra, 그 Sprite라 그러는데, 이거 한 포기가 조그만 거, 원래 요만한 거 하나 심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커진 거예요. 그 기간은 한 일 년도 채 걸리지 않았는데, 어, 요거 워낙 잘 자라고, 그리고 뭐 번식, 보시다시피 번식 능력도 엄청 좋아서 초보 그 어항할 때 키우는 수초용으로는 아주 적격이에요. 어, 참고로 그 심을 때는 뭐 손으로 심어도 되는데, 물론 없으면은 뭐 손으로 심으면 돼요. 근데 어, 이런 핀셋이 있으면은 심기가 더 좋아요. 뭐 이게 조금 더 상태가 좋은 것 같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핀셋으로 집어서 바닥에 대고 이렇게 끌듯이, 어, 모래가 없네요. 이렇게 끌듯이 하고 손을 살 놔주면은, 예, 이렇게 심겨요. 이제 그럼 저건 바닥에서 아마 자라 나올 거예요. 하나 더 심어 볼까요? 여기저기 수초가 꽤 많은, 많았었는데, 아유, 수초는 너무 빨리 자라고 너무 무성하니까 이거 수시로 잘라주는 것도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요걸 갖다가 옮겨 심어 볼 건데, 어, 이거는 이름이 나자스말, 나자스말이라 그럴 거예요. 대부분 수초들이 특, 어, 특성이 보면 요걸 한 줄기만 잘라서 갖다 심으면은 또 그게 뿌리를 내리고 사, 그, 살아요. 뭐 농사 질 때는 삽목이라고 그러죠. 요 나자스말을 요 한 줄기를 이렇게 잘랐습니다. 요걸 잘라서, 예, 요것도 같이 한번 심어 놔 볼게요. 핀셋으로 잡고 꾹 눌러주면은, 예, 뭐 어항이 작으니까, 어, 이렇게 해놔 볼게요. 금방 또 자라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버려져 있던 어항 구피 새끼를 키우는 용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지금 뭐 겨울이라서 농사도 못 짓고 좀 깝깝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건데, 어, 집에서 이렇게 어항 하나 갖고 보는 것도 잔재미가, 잔재미가 있어요. 예, 크게 경비, 많이 경비 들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